글로벌 시대 영어 공부 어떻게 하시나요? 영어 사전을 뒤져서, 전자사전에 직접 쳐서, 타이핑 할 필요도 없고 인터넷 연결할 필요도 없이 쓱 긁으면 번역해주는 게 있어요. 이름하여 아이플라이텍 에이아이 스마트 스캔톡 번역기. 에이비씨 우리 아이들 영어 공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영어 교재를 통해서 하고 있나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학원을 다니고 있나요? 영어 공부의 기본은 읽고 듣고 말하기입니다. 쓱 긁어서 읽고, 모를 때는 듣고, 말해서 확인까지. 내가 읽고 듣고 말하는 걸 가장 정확하게 체크해주는 똑똑한 에이아이 선생님. 내 손안의 통역 번역사 아이플라이텍 스캔톡. 아이플라이텍 스캔톡은 한글에서 영어로, 영어에서 한글로 완벽 번역이 가능하고 실시간 음성까지 완벽하게 번역해줍니다. 자연스러운 발음 교정은 물론 이어폰, 헤드셋, 스피커 등 블루투스 사 점 이 호환 가능합니다. 아이플라이텍 스캔톡의 장점들 잠시 구경하고 가시죠. 아이플라이텍 스캔톡을 사용하는 방법은 스캔톡의 U자로 되어 있는 부분을 번역을 원하시는 단어 혹은 문장에 맞춰준 후 살짝 눌러 그어주시면 스캔 완료. 혹시 글자가 작거나 줄 간격이 좁다고요? 스캔톡이 스캔 가능한 글자체 크기는 칠 피트에서 삼십 피트이며 스캔 시 스캔창 중심을 원하는 부분에 맞추어 스캔해주시면 한 줄씩 스캔됩니다. 스캔톡은 글꼴과 글자 크기 상관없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스캔 인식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컴퓨터나 핸드폰 화면, 전자책 같은 화면도 번역이 가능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이 외국어를 공부하는 학생, 외국어를 공부하여 커리어를 쌓고 싶은 직장인, 더욱 정확한 번역, 발음 공부가 필요한 전문가, 외국어가 미숙한 초보 여행가, 이런 분들에게 스캔톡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플라이텍 스캔톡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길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